민영아, 너는 지금 여기 왜 있어?
예.
근데 토요일인데.
저요?
어, 잡혀왔냐? <laughs> 그럼.
아예 아니죠. 아 근데 좌표 반강제?
한강제야?
원래 오도방구 사러 간다 해가지고.
근데 오늘 일당이 없는데? <laughs> 어떡하냐?
아이 괜찮아요.
<laughs> 끝나고 맛있는 거 사줄게.
알겠습니다.
어,
근데 누구 돈으로요?
말해 뭐해?
<laughs>
여기 카드, 카드 여기 띄워드려. 어떤 카드 <laughs> 결제할지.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정리가 손쉬워집니다. 전국 무료 출장 견적과 최고가 매입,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계약서 작성 후 화물차는 일 일 만에, 넘버는 최대 이십 일 이내 양도양수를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최대한 높은 견적으로 매입하여 금액적 손실을 줄여드리고 계약 진행 시 문제가 발생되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디젤 트럭이 해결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자, 여러분, 김과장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을 가고 있는데요. 오늘 토요일입니다. 자, 토요일날 지금 늦게까지 고객님들 상담하고, 그리고 지금 이 늦은 시간에도 가는 이유가 아주 귀한 차량. 어떤 차량?
귀한 차량.
그래, 귀한 차량. 자, 뭐가 귀하냐면은 요즘에 신차가 진짜 계약 내면 일 년 걸려요, 일 년. 알고 있어?
네.
어, 일 년 걸리는데 요 신차, 어, 이십일 년식에, 어, 주행거 몇천 킬로밖에 안 탄 거, 넘버 달려있는 거, 그거 문의가 오셔서 지금 일 끝나자마자 이렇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갖고 와서 이쁘게 세차해놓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주말 늦은 시간에도 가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얼른 가서 차 매입하는 거 영상 보여드릴게요. 요거 선착순입니다. <laughs> 선착순입니다. 진짜 완전 귀한 차량이라 서울로 어떻게?
달려가요.
<laughs> 고! 민영아, 너는 지금 여기 왜 있어?
예.
근데 토요일인데.
저요?
어, 잡혀왔냐? <laughs> 그럼.
아예 아니죠. 아 근데 좌표 반강제?
한강제야?
원래 오도방구 사러 간다 해가지고.
근데 오늘 일당이 없는데? <laughs> 어떡하냐?
아이 괜찮아요.
<laughs> 끝나고 맛있는 거 사줄게.
알겠습니다.
어,
근데 누구 돈으로요?
말해 뭐해?
<laughs>
여기 카드, 카드 여기 띄워드려. 어떤 카드 <laughs> 결제할지. 너는 또 왜, 왜 나왔냐? <laughs>
저는 강제로 출근했던 것 같은데.
아, 강제, 왜, 누가 대표님이?
네.
그래, 알았어. 너도 맛있는 거 사줄게.
네.
어, 누구 돈으로?
대표님 돈으로.
근데 얘들아, 그거 알아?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요 차량입니다. 볼거 있어 뭐 씨.
내 차인데요.
됐어, 다 봤어. 합격. 매입 바로 완료. 됐어, 볼 거 없어. 자, 계약서 준비하고 바로 하자. 여러분 볼 거 없습니다. 뭐 신차인데 뭐 볼 게 있습니까? 그래도 좀 볼까? <laughs> 혹시 모르니까. 아니야, 우리는 고객님을 믿어.
시동도 안 걸어보고 매입하겠다고요?
그럼. 어, 안녕하세요. 네.
열렸습니다.
열려있어요? 아, 열려있었구나. 아.
네, 그 제가 그 쓰시라고 그냥
네. 운행을 안 하셨죠?
네.
신차 사셔가지고. 주행거리 육천백육십사 킬로미터. 통포시트랑 핸들 열선, 뭐 엉덩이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
차선 이탈 경고까지. 어, 설명 좀 드릴게요. 유가보조 부정수급이 어, 확인되면 본 계약은 무효 처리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압류전환 과태료는 확인해봤는데 없더라고요. 있을 시에 양도인 납부하셔야 되는 거고요. 물론 과태료는 지금 이후로 생긴 것들은 저희 책임이니까, 예, 그 전건은 네, 하시면 되고, 그 명의이전 전까지 사업자 폐업 하시면 안 되고요. 보험 해지하시면 안 됩니다. 네네. 네. 일단 사장님 성함, 전화번호, 주소 한번 써주시고. 네. 인감보장. 뭐, 뭐 딱히 다른 건 없고, 사고 없었죠?
음, 네. 예,
아, 사고. 예, 그러면은 뭐.
네, 없고.
<laughs> 아까워서 어떻게 해요?
아, 예. 아, 예. 다른 분이 잘.
알겠습니다. 차는 저희가 내일 가져갈 거예요. 차키 저희 갖고 있을 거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 이십일 년식 용달넘버 달려있는 거. 자, 주행거리가 기가 막힙니다. 육천 킬로미터. 이게 팔월식이라서 차 나온 지 육 개월 됐나? 육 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네, 육천 킬로미터 완전 새 차니까요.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 아, 근데 영상 올라갈 쯤이면 팔렸겠다. <laughs> 내가 볼 때 나는 이거 내일, 내일 바로 팔릴 것 같은데 진짜로. 그냥 오늘 서울에서 자, 일 톤 영원 넘버 달려있는 포토투 매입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뭐 하시노?
지자체야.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